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부동산으로 큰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어, 맨 처음에 이제 많은 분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부동산으로 어떤 거를 어, 벌면은 그나마 조금 크게 벌 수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토지 쪽 얘기를 많이 하긴 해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아파트, 뭐 빌라, 이런 주, 주택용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할 때. 예, 그래서 뭐 저도 맨 처음에 투자를 어, 주택으로 얘- 이제 투자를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토지 쪽으로 하고 있긴 한데, 음, 맨 처음에 좀 진입 장벽도 좀 있죠. 사실 처음에 와닿는 게 토지가 조금 많이 막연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도 그래서 아파트 투자를 했었는데, 어, 제가 이런저런 사례를 좀 많이 보여드려요. 예, 그래서 제가 경매 물건 보다가 어, 좀 소개시켜드릴 물건이 있어서, 물론 이제 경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가장 중요한 건 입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뭐냐면은 여기가 이제 병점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도로 보면 이제 일 호선 초역세권이죠. 일 호선 바로 앞에 있는 병점 아이파크 캐슬이고, 어, 이 초, 초등학교도 있어요. 바로 건너편에. 예, 초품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고등학교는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위치를 보시면은 이 오른쪽이 이제 동탄이에요. 최근에 제가 이제 동탄도 이제 방송을 했었지만은 동탄 신도시 옆에 있는 이제 병점이라는 구도심 옆에 여기에 이제 아이파크 캐슬이라고 해서 여기가 한 이 년 정도, 예, 한 이 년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병점역이 뭐가 있냐면은 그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지티엑스 얘기가 나오곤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티엑스씨가 원래는 그 수원까지 가는 거였는데, 뭐 이런 기사들 같은 거 보면은 지티엑스씨를 병점역까지 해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어, 평택까지 하겠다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와, 나와 있죠. 예, 그래서 뭐 지티엑스씨가 원래는 수원인데 이거를 평택까지 해서 그 중간에 병점역을 만들겠다. 그래서 병점에서 세류 다음에 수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평택까지 잇겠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평택에서도 좋아하고, 그래도 천안에서도 이왕 하는 거 이제 평택까지 자기까지 이어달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제 개인적 생각에는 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이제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 왜냐면 평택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A가 됐든 C가 됐든 평택까지 연장은 어, 하는 게 그래도 사업적으로 맞지 않나 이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결론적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사실 이런 신축 아파트 얘기했을 때 되게 살기 좋죠. 이게 동간 간격도 넓고 이 신축 아파트고 이게 세대수, 세대수도 지금 이천 세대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큰 아파트예요. 그리고 뭐 지하철역 가깝고 일 호선 타고 쭉 올라가면은 그냥 종로 갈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빨간 버스 타고 가면 서울까지도 갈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화성 쪽 사시는 분들은 어, 이, 이 서쪽이죠. 화성 쪽이나 평택 쪽으로 출퇴근 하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서울 접근, 그러니까 서울로 직장 다니신 분들도 많지만은 이 화성이나 평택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뭐 차 가지고 출퇴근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이쪽 주위에 소위 말해서 신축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그나마 이제 신축이라고 하면은 뭐 이런 동투, 동투 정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제가 항상 보는 게, 저는 항상 이런 신축 아파트를 보면은 비포 애프터 사진 항상 본단 말이에요. 근데 병점역 아이파크캐슬을 이 신축 아파트일 때 이게 예전에 뭐였을까라고 제가 봤을 때 이런 그냥 논밭이었어요, 진짜. 예. 이런데 그냥 농사 짓다가 갑자기 아파트 개발이 되면서 이제 토지 보상받고 또 나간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제가 최근에도 말했던 지역 중에 하나가 지금 플랫폼 시티 있죠. 예, 이쪽도 지금, 지금은 그냥 이런 되게 허벌판이지만은 이런 게 이제 아파트도 들어오고 일자리도 들어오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뭐 이 외곽순환도로 타고 가면은 이런데 인천 감일지구 있거든요. 아니 하남, 하남? 하남 감일지구 이런데 보면은 이런 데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것도 옛날 사진 보면 그냥 이런 공장이었어요, 다. 예. 그러면 이런 공장 하시는 분들이 공장을 운영하다가 개발이 된다고 해서 이제 보상을 받고 나갔고 이렇게 아파트로 바뀐 거죠. 예. 물론 이런 신축 아파트가 살기는 좋죠. 누구나 신축을 원하고 저도 신축을 당연히 원해요. 예. 사람인지라 새 거를 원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항상 신축 아파트를 보여주고 비포 애프터를 보여주면은 어, 이때 살, 사실 수 있으세요 하면은 어, 이때 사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의 못 봤어요. 이제 과거와 미래를, 과거와 현재를 비교했을 때 되게 아, 저때 살 걸 이 생각을 하는 거지, 막상 사라고 하면은 지금도 그런 데가 되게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이런 데 성남 같은 데 보면은 산성역 푸르지오 지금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거든요. 이런데 지금 공사하고 있지만 이런데도 옛날 사진 보면 원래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이런 데는 조금 공감이 좀 덜 가실 수도 있지만은 뭐 금빛 그랑 메종이라고 해서 단대 오거리역 쪽에 있는 이런 아파트거든요. 딱 봐도 되게 깔끔하고 좋죠. 근데 이런 게 원래는 정말 이런 정말 썩은 빌라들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되게 노후가 되면. 그리고 약간 경사가 좀 있죠. 성남 쪽이 이제 이런 게 경사가 있지만, 근데 이런 것도 보상을 받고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예. 뭐 입주권을 받든 어떻게 받든. 그래서 뭐든지 사실 어, 신축 아파트를 좋아하는 건 이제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지만은 저는 항상 비포 애프터를 보면서 어, 비교를 하라고 해요. 그래야 어, 부동산으로 어, 뭐 큰 돈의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모르겠지만은 어, 결론적으로는 내가 정말 사업을 하든 아니면 월급쟁이 생활을 하든 그 이상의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나 두 개 사면서 계속 모아가다 보면은 시세 차익이 더 크게 나는 거지, 어, 자꾸 뭐 사고 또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큰 돈을 벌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이런 얘기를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항상 얘기를 해요. 물론 이제 뭐 사팔사팔해서 돈을 불리겠다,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죠. 예, 안 하는 것보다 팩, 낫다는 건 정말 팩트, 팩트지만은 그래도 불구하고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일반적으로 좀 생각하기 힘든 정도의 금액들을 좀 벌고 하시, 하고 싶으세요. 예, 그거를 또 알고 있고, 그러면은 어, 과거에 그런 위에 선배분들의 그런 경험들을 들으면서 예, 어떤 식으로 하면은 조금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계속 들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예전에 그런 얘기들을 뭐 어렸을 때 많이 듣고 보고 느꼈으니까 저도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지만은 어 뭐 그래도 뭐 단타라도 해서 뭐 이, 삼천, 이, 삼천만 원 벌겠다 이렇게라도 해보겠다라고 하면 솔직히 할 말은 없지만, 왜냐면은 어 회사 다니면서 천만 원, 이천만 원 모으는 것도 쉽진 않거든요. 일 년에. 음, 저는 뭐 사실 제가 완전히 집을, 집이 완전 망했기 때문에 저는 뭐 모을 그런 시간도 없었지만은, 네. 그래서 사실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버는 법은 제일 간단합니다. 이런, 어, 신축 아파트 어디 개발이 됐다 이런 데를 가서 이, 그냥 지도로만 봐도 되잖아요. 이런 데 비포가 어땠을까? 뭐 병점역 이런 데도 있지만은 아까 제가 감일지구 보여드렸고, 음, 지금 여기 하남 미사신도시도 원래는 다 비닐하우스였거든요. 여기가 비포 애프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렇게 되게 깨끗하지만, 어, 이런 데 보면 원래 이랬단 말이에요. 예. 이런 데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예, 비포 애프터로 보면은 확 와닿죠. 예. 불과 이게 언제예요? 불과 십 년 전이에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되면서 이렇게 막 공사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불과 십 년 만에 정말 내가 이런 공장 하나라도 있었으면, 이런 정말 쓰러져, 쓰러져가는 공장 하나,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정말, 어, 남들이 그래도 부러울 만한 토지 보상을 받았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비포 애프터를 항상 보, 저는 그냥 틈만 나면 보는 게 이런 지도 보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음, 이런 것도 보시고 현장도 가셔서 뭐 재건축 재개발 된 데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것도 보시고, 뭐 사실 이런 원베일리 같은 거는 지금 이렇게 이, 지금은 이제 다 됐지만은 사실 이런 거는 너무 심플하거든요. 이렇게 썩은 아파트가, 썩은 아파트였다가 신축 아파트가 됐다. 이런 거는 조금 심플하고, 뭐 예를 들어 반포 센트럴 자이라든가 르엘 같은 데 보면은 이게 살기 좋은 신축이지만 원래 여기도 이런 아파트였단 말이에요. 이 나무가 많, 옛날 아파트들이 나무가 많은데 그냥, 그냥 이런 아파트였어요. 여기가 이제 다 한신 아파트였거든요. 이런 한신 아파트였다가 재건축이 되면서 이렇게 바뀐 건데, 사실 이런 것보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남이라든가 감일지구 같이 완전 천지개벽한 곳을 보는 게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 어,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큰 돈을 벌고 싶은 거는 이런 뭐 땅을 깔고 가는 거, 예, 그런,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고 시세 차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 예, 이런 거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런 걸 항상 제가, 어, 이런 방향으로 항상 말을 해요. 많은 분들한테. 이건 이제 개인의 상황이지만, 개인의 취향이지만은, 어, 나중에 이제 뭐 삼 년 뒤, 오 년 뒤에 봤을 때, 어, 이런 수익률 차이를 보면은 어떤 게 맞는지는 뭐 그때 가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항상 저는 기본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기본적인 부동산에 대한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제 생각을 한 번 더 말씀드려봤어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아니 원하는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남겨, 댓글 남겨주세요. 예, 그럼 제가 또 반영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사실 경매 물건 보면은 경매 방송하려고 하는 게 지금 사실 밀려 있거든요. 예, 그 정도로 괜찮은 물건들은 계속 있고 앞으로도 많, 있을 거고 많기 때문에 어, 경매 신건도 매일매일 보시고요. 예, 그러면은, 어, 처음에는 좀 발전이 없다가도 찔끔찔끔 찔끔 조금씩 발전, 발전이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